라이트 밝기가, 이 라이트 저희가 이제 스탠드 라이트인데요. 이동 다 되고요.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돌려서 껐다 켰다를 하는 형태예요. 그래서 고장이나 이런 거는 확실히 덜한, 근데 뭐 라이트 고장은 잘 없는 거 아시죠? 근데 지금 이 라이트를 제가 켜보니까 다른 라이트보다 확실히 밝아요. 얘가 이제 주시는 분이 훨씬 개수가 많이 들어갔다고 했거든요. 라이트 개수가. 근데 확실히 밝아요. 확대경 확대 다 되고요. 그리고 라이트. 근데 빛이 확실히 밝아요. 이거는 비교 대상이 있으면 좋겠는데 잠시만요. 요 라이트랑 비교해 보시면 얘는 요런 느낌이잖아요. 얘는 이런 느낌이에요. 비교가 되시나요? 얘는 이런 느낌. 라이트 개수가 적죠, 이 아이가. 얘는 똑같이 크기가 똑같아요. 근데 크기가 똑같아도 얘가 왜 크게 나와? <laughs> 똑같은 크기인데도 이 아이가 훨씬 밝거든요. 지금 라이트 개수가 훨씬 많아서 얘가 좀 약하고, 지금 보면은 이쪽이 훨씬 밝죠? 요런 상황이에요.